자, 욥기의 그 하나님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진리는 무엇일까요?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 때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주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여전히 창조 세계 모든 영역을 관할하십니다. 하나님의 관할에서 벗어날 수 있는 피조물, 사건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도 설명할 수도 없는 일이나 사건도 포함됩니다. 예를 들면 욥의 고난, 악인들의 형통이 여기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신비란 차원에 맡겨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절대 주권으로 온 세상 만물을 통치하시고 섭리하십니다. 하나님의 교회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절대 주권으로 자신의 선한 뜻을 이루시고야 맙니다. 악한 마귀가 여기저기서 아무리 준동을 해도 그 녀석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한 줌도 안 되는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범위, 하나님 앞에 결재 맞아야 돼요. 결재 맞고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범위 안에서만 활동할 수 있을 따름입니다. 흉악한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잡아먹을 듯 날뛰어도 소용없어요. 우리 영혼은 결코 파괴할 수 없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우연이란 없습니다. 기독교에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경우에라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공격해서도 안 됩니다. 그 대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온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겸손히 그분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높이고 그분께 모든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온 우주의 창조주 하나님이 지금도 창조 세계 모든 영역을 관할하십니다. 내 모든 삶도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내 삶을 통치하시니 이해할 수 없는 고난조차도 두렵지 않습니다. 나는 항상 안전합니다. 혹독한 고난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믿읍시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께 모든 영광을 돌립시다. 둘째로 우리는 한시라도, 아까는 모든 상황 속에서 했죠. 한시라도 인간의 한계성을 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욥이 인간을 가리키면서 자주 언급한 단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흙이란 단어, 흙, 정확히 번역하면 재 혹은 티끌인데, 인간 존재가 얼마나 하나님이 볼 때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보잘것없고 하찮은지를 나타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우리의 뭐 지성이나 이해력, 뭐 탁월하다 해도 뭐 AI 만들고 그래도 그 별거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좀 잘한다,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잘한다, 이 착각은 위험합니다. 그 지식으로 다른 형제 자매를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면 큰일이죠. 누구처럼? 욥의 세 친구처럼 말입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사람 때려잡는 바리새파 교인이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과 그분의 일하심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건 아닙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 66권을 통해서 조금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해도 그 지식이 전부가 아니에요. 성경조차도, 이 거룩한 말씀 성경조차도 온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을 여기 다 담을 수 없습니다. 다 못 담아요. 성경보다 큰 분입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완벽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단지 그분이 자신에 대해서 이 성경에 알려주신 요만큼만 알 수 있을 뿐입니다. 누구도 하나님과 그분의 일하심을 100% 이해하고 설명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전부 재나 티끌과 같은 존재, 우리의 지성이나 이해력을 과신하지 맙시다. 하나님과 그분의 일하심을 다 이해하거나 설명하려고 애쓰지 맙시다. 하나님에 대해 잘 안다고 착각하지 맙시다. 그 지식으로 다른 성도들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맙시다. 성경을 통해 깨닫게 되는 하나님으로 만족합시다. 그 지식을 힘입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갑시다.